안녕하세요. 마이또또입니다. 제가 요즘 벌써 여름을 대비해서 운동 삼매경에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 아침 헬스장으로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진한 메이크업보다는 톤업 크림이나 자외선 차단제 정도 가볍게 바르고 다니고 있는데요. 제가 피부가 건성 피부이고 외부 자극에도 쉽게 붉어지는 민감성 피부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 고를 때에도 촉촉하면서도 피부 자극이 적은 그런 무기자차 제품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제가 요즘 데일리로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랩노 시칼로에 릴리프 선밀크. 용량은 50ml이고 가격은 24,000원. SPF 50 플러스의 PA 뿔뿔뿔뿔 등급입니다. 랩노 브랜드는 성분이 좋기로 소문난 제품들이 아주 많죠. 랩노 브랜드는요, laboratory, 연구소, 그리고 넘버, 연구소에서 개발된 넘버라는 <laughs> 그런 뜻이 있는데요. 집요한 연구 과정 끝에 탄생한 최종 제품에만 부여되는 그런 영광스러운 제품 번호라고 하는 뜻이 있다고 해요. 자외선 지수는요, SPF 50 플러스의 PA 뿔뿔뿔뿔 등급의 자외선 차단제이고요. SPF 지수는 UVB 차단 지수이고 UVB는 sunburn, 홍조, 피부 붉어짐을 유발하는 자외선이에요. SPF 50은 자외선을 98% 정도 막아주는 기능이 있고요. 바깥 활동이 없는 실내 생활에서는 SPF 10에서 15 정도, 가벼운 실외 생활에는 SPF 15에서 30, 장시간 바깥 활동 시에는 SPF 30에서 50 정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PA 지수는 UVA 차단 지수이고요. UVA가 피부 잡티, 기미, 주근깨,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는 자외선입니다. PA 지수의 플러스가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차단 기능이 2배로 상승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피부에 비해서 PA 뿔뿔뿔뿔 제품은 16배의 차단 기능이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랩노 시칼로에 릴리프 선밀크 제품은 바깥 활동이 많은 날에도 사용해도 괜찮다는 그런 자외선 차단제이고요. 두 번째로 이 제품의 이름을 보시면 시칼로에 릴리프 선밀크예요. 피부 진정에 좋은 시카 성분과 수분 보충에 좋은 알로에 성분이 만나서 탄생한 제품이에요. 그 밖에 판테놀 세라마이드 성분이 추가로 들어있어서 속당김이 있으신 분도 피부 당김 없이 촉촉하고 민감성 피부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순한 무기자차입니다. 티타늄 dioxide 성분이 들어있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이고요. 자외선을 피부 밖으로 튕겨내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연약한 어린아이, 민감한 피부의 소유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무기자차의 최대 단점인 백탁 현상을 최대한으로 없앤 제품이기 때문에 백탁 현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번째, 부드러운 발림성. 무기자차이지만 백탁 현상을 없앴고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끈적이거나 제품이 밀리거나 뻑뻑한 느낌 없이 촉촉하게 에센스를 바르는 듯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독일 더마테스트의 Excellent 등급을 획득하였고 20가지 걱정 성분을 배제한 제품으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자외선 중 UVA는 파장이 길기 때문에 유리창도 통과할 수가 있고 우리 피부의 진피층까지 도달해서 피부 잡티, 주름, 노화의 주된 원인이 되는 자외선 중 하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외 활동이 없는 실내에서 생활하는 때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줘야 하는 이유 중 한 가지인데요. 햇볕이 강하지 않고 흐린 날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반드시 발라줘야 한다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시죠? 건조한 피부, 민감성 피부에도 촉촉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외선 차단제. 밀림 없이 발림성 좋은 자외선 차단제 찾으신다면 랩노 시칼로에 릴리프 선밀크 제품 추천드립니다.